지금 이거 연습하다 그린 겁니다. 이게 그리고 숙제하면은 한 장씩 했던 건데 선이 좀 틀려요. 꽃도 틀리고 선생님 이런 식으로 가르쳐주고 저는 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것도 될까 이것도 될까 이렇게 한번 여러 가지 시도를 한번 해본 거죠. 특히 이제 아직은 좀 미숙해서 작품은 없습니다. 습작입니다. 좀.
다 작품인데요, 선생님.
저, 저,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
<laughs> 음,
우린 지금 작품을 내는 게 아니고, 어?
음,
두 달, 세 달 동안 공부한 거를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
어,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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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예, 맞아.
그리고 가서 여쭤볼 것도 많고.
예.
응.
저렇게, 저거는 정말 저기, 저기 도장 자리에 저렇게 하지 마시고 도장을 찍으시지.
예.
그거 완전히 작품인데.
여기 아이고 도장을 찍어요.
네.
그렇죠.
음,
뭐 습작인데 뭐 이런 데 다 날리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 이런 데도 찢어지고 이거 갈필이라고 그러나요, 선생님? 갈필이 생기고 그러는데 또 어떤 거는 또 이렇게 선이 또 굵어지고
아, 그거야 이파리들이 굵은 것도 있고
<laughs> 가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그러긴 합니다만은.
<laughs> 가는 것도 있고. 저는 저기 뭐야 해서 아이 그래 이거는 말라 죽는 거다.
음,
<laughs>
음, 음.
<laughs>